세 번째로요. 용산구 생활관계 분석 및 투자처 찾기인데, 그리고 이제 서울하고 용산권역 개발 계획도 한번 분석해 볼 겁니다. 지금 여기 이제 용산구 쪽에서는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이제 이게 이제 청파 원효 생활권부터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번 같이 보면은 알아서 이렇게 그 구마다 이렇게 할 때는 바로 이제 지역 생활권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알아두시고요. 이런 거 보실 때 여기 보시면 개요 나올 때 보면은 이런 게 나온 게 있어요. 지역 특성에 하면 노후한 주거지 밀집 나오면은 여기 보면은 서울역 역세권 후면부 구릉지역 노후 주거지 밀집돼 있죠. 그러면은 얘 쪽에 관련돼 있는 부분이 상당히 더 많이 나와요. 이런 게 들어오면은 개요를 다 보시면서 선택을 잘 하셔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뭐 다수의 정비사업 같은 경우 있죠. 그렇죠? 밑에 보면은 정비사업지 같은 게 다수가 있는데 가다 보면은 해제된 게 쫙 떠요. 그럼 그 해제되는 거를 갖다 뭐 한다? 추가로 어떻게 관리하겠다가 나와요. 근데 해제된 지역 보면 전부 다 뭐로 나오냐면은 주거환경 관리사업, 주거환경 개선사업, 그 다음에 가로주택 정비사업, 소규모 정비사업, 딱 요 네 가지 형태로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즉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여러분들 감을 빨리 잡으셔야 되는 게, 이런 얘기 나오면 뭐 하는 거다? 해제된 지역은 다시는 개발하지 않겠다는 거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빨리 감을 잡으셔야 돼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도시공간 구조를 쭉 봤더니 여기 보시면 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재개발구역이 쭉 있더라. 그러면 여기 뭐 예정 완료된 것도 있고 완료됐고 시행 중인 거 보니까 효창 4구역, 효창 5구역, 효창 6구역에 해제되는 건데, 근데 이쪽 부분이거든요. 전부 다 이쪽 부분. 예. 그래서 요런 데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런 걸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요 가운데 보면은 파란색 이렇게 돼 있으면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런 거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다 하셔야 돼요. 다. 왜냐하면 저렇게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 같은 경우는 뭐 하냐면은 특히 여기 같은 서울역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뭐 하냐면은 이 서울역 같은 경우는 그 경제 기반형이에요. 그래서 경제 기반형이 들어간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그 지역의 고용 창출 효과가 큰 것들이 들어온다는 얘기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그대로 얘기한다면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뭐예요? 저는 경제 기반형 형태의 도시재생 사업이 들어오는 데가 뭐 한다? 바로 투자처가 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그 2014년도에 서울 도시기본계획을 강의하고 그 바로 2015년도에 그 도시재생 그 이 전략계획이 나왔을 때 2015년도 강의를 했었거든요. 그때 똑같이 강의할 때 뭐냐면 서울역 그 근방에다가 상가 필요한 상가라든지 아니면은 아파트를 사는데 거기 보시면 중림동에 보면은 그 중앙 하이츠라는 아파트가 하나 있어요. 그 아파트가 2015년도에 제가 3월 달에 강의했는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딱 한 보면은 15년이니까 10년, 17년, 18년이니까 지금 한 3년 정도 흘러가는데 아마 실거래가라면 2015년 3월 달에 실거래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지금 정확하게 5억 올라갔어요. 정확하게 5억 올라갔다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 경제 기반형이 하나 들어온다는 얘기는 굉장히 여파가 큰 거예요. 그것이 왜 여파가 큰지도 감을 잡으실 줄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중간에 이렇게 내려오시다 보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재건축이라든지 이렇게 재개발 보면 사업점의 면적이 있죠. 그렇죠? 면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볼까요? 효창 2구역 완료했는데 16만 6천 제곱미터야. 그러면 한 평수 몇 평이에요? 네? 5,000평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5,000평 정도 되면 그게 큰 거 아니에요. 면적이 좀 어느 정도 나와줘야 돼요. 10,000평 이 정도 이상 정도 나와줘야지 좀 되거든요. 그런 거 하나 보시고요. 밑에 마찬가지로 아파트 면적 같은 게 재건축도 그런 거 다 보시고서 들어가시는 겁니다. 일단 그렇게 알게 놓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또 하나 이제 지구단위 계획은 안 보셔도 돼요. 나중에 되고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여기 이제 청파 원효생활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목표를 5개를 정했더라. 그래서 주거상업 문화가 복합 개발을 통해서 지역 거점 육성하겠다 나오고, 애니메이션 되게 많다 그랬어요. 그래서 일단은 거기 먼저 보시면 여기를 보시면 더 유리하세요. 안 보여요? 보이죠? 그러면 청파 원효생활권 보면은 주거, 상업, 문화 등 복합 개발을 통해 지역 거점 육성하겠다면 잘 보세요. 이런 걸 잘 해야 돼. 지역 거점이 아니냐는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주거, 상업, 문화 등 복합 개발이죠. 그럼 복합 개발을 항상 제가 뭐라 그래요? 항상 복합 개발은 앞에가 하나가 이게 빠져서 그런데 하나가 계속 따라붙어서 나와요. 원래가 고밀 복합 개발이야. 그럼 고밀 복합 개발하는 지역은 항상 어디다? 역세권에 한다 그랬죠. 그렇죠? 그럼 복합 개발이다. 근데 여기는 서계동이죠. 그렇죠? 그러면 어디? 서울역 서쪽가 서계동이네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그러면 서울역 서쪽에 개발하겠다는 뜻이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럼 서계동은 어떻게 개발할 것인지 뒤에 보시면 보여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문배동 중심으로 업무, 주거, 상업, 복합기능 강화하겠다 나오죠. 그럼 문배동이 어느 지역이냐 이거죠. 그럼 문배동 어느 지역 같아요? 여기 딱 보시면은. 아, 서계동 밑에 보면 뭐 있겠어요? 아, 숙대 있고 여기 있고 뭐 있고 안 그러겠어요? 제가 늘 그러잖아요. 뭐냐면 주거, 상업 뭐 이런 거 복합 개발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 나오면 무조건 뭐다? 역세권이에요. 다른 거 보지 마세요. 무조건 역세권이야. 그럼 그 역사가 어디가 있느냐가 더 중요해요. 위치가. 그 나머지 한번 볼까요? 나머지 보면 저층 주거지죠. 맞춤형 주거재생. 맞춤형 주거재생 나온다는 얘기는 아까 얘기했죠. 뭐라고요? 개발 안 하겠다는 얘기예요. 맞춤형 주거재생이란 말이 나오면은. 그럼 뭐다? 주거환경 개선사업, 주거환경 관리사업. 그쵸? 그 다음에 가로주택 정비사업. 그 다음에 뭐야? 소규모 정비사업. 이런 걸 하겠다는 얘기야. 서울시가 나오는 소규모 정비사업이 따로 있단 말이에요. 딱 그쪽으로 가겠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 보세요. 또 나오죠? 노후 주거 밀집지역은 주변 지역을 고려 주거환경 정비 나오죠? 얘나 얘기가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지역에 뭐 살려서 뭐 한다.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공공시설을 뭐 추가를 하겠다가 여기 뭐 지하철 역사의 접근성 뭐 보행 네트워크 만들겠다. 다 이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나중에 딱 보시면은 제일 나중에 보실 때 보면 목표가 1서부터 5까지 있고 목표부터 4까지 있고 막 그래요. 그러면은 딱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게 뭐냐면 얘예요. 얘. 목표 1만 잘 보시면 돼. 왜냐면 목표 1이 공간 구조하고 지역 거점 육성하고 다 그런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상업지역을 어떻게 확대시킬 것인가, 역세권 개발 어떻게 할 것인가, 전부 다 얘가 제 포커스야.